그런 논리는 에, 법상으로 필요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합니다.
예. 어, 지금까지 그 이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사이사이를 저희가, 저희가 이렇게 좀 눈여겨보면은 조선일보의 보도에 대한, 어, 좀 부정적인 평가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.
네.
어, 뭐 아직까지는 사실관계가 정확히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평가를 할 수밖에 없을 텐데 조선일보의 보도가 구체적으로 어떤 점에서 문제라고 보십니까?
어, 아까도 좀 얼핏 말씀드렸습니다만, 에, 그 보도 사실 자체가 허위성이 짙, 짙습니다. 그러니까 에, 지금 에, 현재로서 일어나고 있는 그 보도 단계로 봐서는 에, 그 혼외자라고 결, 단정적으로 보도할 수는 없는 거죠. 어, 그 제가 트위터에 그 한희석 교수의 에, 그 제가 가깝게 지내는 분인데 그분의 트위터 내용을 이제 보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에, 그 뭐랄까요.
예.
법무부를 발표를 보니까 뭐 채동욱의 온갖 먼지털이는 다 했어요, 이미.
네.
했는데도 뭐 나오는 게 어떻게 이렇게 놀랍게 없냐.
네.
아, 지금 보니까 딱 세 가지인데, 에, 에, 지금 그 A 검사라는 사람이 만약에 카페, 레스토랑에 자주 출입하고, 어, 그 주인이 검사 사무실에 와서 대면을 요청하면, 에, 바로 그 검사에게 넌 내연 관계에 있다. 바로 자식의 의혹을, 의혹을 씌워가지고 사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거다. 이런 정도겠죠. 지금 뭐가 드러낸 게 있습니까?
네, 네.
뭐, 그 A라는 여인이 스스로, 어, 혼외자라고 하는 사실도 아니고요. 보통, 어, 보도를 했을 때 보통 이, 에, 뭐 공직자라든지 권력기관에서는 스캔들이다 하면 수사 시작하는 거는 뭐 돈을 줬다든지 아니면 그런 관계에 있는 여인이 와서 먼저 이제 주장을 하고 그, 그 사실에 대한 검증을 하고 이게 훨씬 신빙성이 있는 것인지를 시작하는 것이 바로 수사의 단서고 취재의 단서 아니겠습니까?
네. 통상 그렇죠.
근데 지금은 통상 그렇습니다.
네.
그, 그렇지 않으면 그 뒷감당을 어떻게 하려고 그럽니까? 지금 근데 그 핵심의 원인이 되고 있는 그 임모 여인에 대해서는 한 번 접근조차 못했어요. 그분한테 무슨 확인조차도 못한 상태입니다.
네.
그리고 그분이 무슨 검사실에 왔다라고 하는데 그것도 전문에 불과해요. 지금 확인할 수 있는 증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리고 그분이 또 뭐 혼외자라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에요.
음.
어, 무슨 왜 왔는지 모르겠지만 왔다는 사실.
예.
<laughs> 그리고, 그리고 또 채동욱 총장한테도 한 번도 이런 것을 묻지도 않고 뭐 확인조차 없었습니다.
어. 음.
본인은 근데 나중에 보니까 부인하고 있고요.
네.
이런 상태에서는 설사 나중에 정말 에, 뭐 이것이 유전자 검사를 해가지고 아, 밝혀진다 하더라도 지금 이 단계에서는 어떤 언론기관의 그 알파를 가지고 있는 에, 그 전문가라 하더라도 이것은 언론상, 에, 보도할 상태는 아니다.
예, 예.
보도할 상태 아니면 지금 이 상태에서는 그건 허위입니다.
음.
허위 사실, 그 과정과 절차에 있어서도 전혀 담보가 되지 않습니다. 그 사실이 진실이 담보되지 않은 과정.
예.
이거 완전히 어, 정말 추측과 의, 의혹과 아, 그리고 그냥 방증과 전문 증거와 아, 추측만 난무하는 그런 상태에서 거대 언론기관이 예, 검찰총장을 딱 단정적으로 보도해서 그 사실로 인해서 사표를 받게 했다라는 거. 이게 얼마, 이건, 어, 그건 만약에 여기에 이런 어떤 또 다른 목적이 개입됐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보도 기능을 상실한 겁니다.
예, 그 부분은, 예, 조금 이따 다시 좀 짚어보도록 하고요.
이거는, 어, 네. 네, 네. 네.
어, 근거가 부족하다. 그리고 방증에 불과하다. 전언들에 불과하다. 이 말씀 하셨습니다만, 어, 그제 있었던 티비조선 보도를 보면, 어, 가정부라고 하는 분의 인터뷰가 나오고요.
네. 네.
그리고, 어, 최 전 총장의 자필이라고, 어, 그렇게 보도된, 어, 연하장, 어, 메모와 이렇게 필적 감정을 한 내용들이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최초 구월 육일의 보도에 비해서 보면은 그 뭐 제시된 인터뷰라든가 필적 감정의, 어, 진위 여부와 무관하게 보도에 일정 정도의 근거는 갖고 있는 것이 아닌가.
네.
어떻게 보셨습니까, 그 보도는?
그것도 또 이제 국민적 정서에 호소하는 그런 것인데요. 에, 물론 뭐 같은 계열의 초록의 동생이니까 어, 뭐, 에, 뭐 보도했다. 그렇지만 에, 뭐 객관적으로 볼 때 이제 검찰총장의 지위에 있었던 사람이고 또 그에 대한 진위 농방이 에, 공방이 있을 때 그런 사실 정도를 에, 뭐 저는 어, 밝힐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예.
그러나 그 사실 자체로 이거는 어, 이건 아주 정말 잘못된 것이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지만 그러나 어, 그, 그 여인이 와서 한 것을 보면 그건 뭐 제가 꼭 보지 않더라도 일반 국민의 눈으로 볼 때 그 여인의 눈이 그 사람 그 수년 전에 본, 어, 뭐 사실인데 그 판단도 좀 객관적이지 않잖아요. 누군지 그 사람 맞다. 또 어, 연하장의 <clears throat> 필적도 <clears throat> 필적 감정이라는 게 무슨 백 퍼센트 정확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? 우리 보, 보지만 그것은 어느 정도 판단의 여지가 있는 것이죠.
예.
어, 그리고 또 뭐 그 여인의 어떤 얘기 자체도 어, 상당히 어떤 방증에 관계된 내용들이 많, 많고, 그리고 또 이제 무엇보다도 그 여인이 가지고 있는 어, 어떤 정서 이런 것들이 에, 실제 반론권이 그러니까 그 왜 그렇게 하게 됐는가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검증할 수 있는, 그러니까 그 여인의 어떤 태도에 이르게 된 과정이 뭔가 좀 개인적인 정서나 이해관계에 쌓여서 그런 것이 한가 아닌가라는 그런 것을 판단할 수 있는 여지는 보도에서 좀 줘, 줘서 좀 공정성을 만들어 줘야 되는 것 아닌가.
네. 네.
뭐 저는 그런 생각으로 하고 있고, 어, 그 정도의 증거 가지고는 혼외자의 증거에는 거의 뭐, 에, 단서에도 이르지 못하는 정도의, 에, 그거는 뭐 국민 정서에 그냥 호소하는 정도의, 에, 뭐 호소 정도 아니겠는가.
음. 음. 네.
그렇다면, 에, 이것도 그 상당히 일방적인 공격 행위로서의 기능밖에 없었던 거 아니냐.
네. 네. 여전히 일방의 주장이고, 그리고 또 물론 이런 것들이 국민 정서에는 호소할 수 있을지 몰라도 법적인 문제, 법적인 다툼이 있을 때 중요한 증거로 쓰이기 어렵고, 그리고 특히나 주요 공직자의 신분을 좌우하는 그런 요소가 되기에는 좀 부족한 면이 있다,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.
뭐 이런 것을 그 과정 속에 있는 것이다라고 하고, 그 여인의 티비에 출연한 것도 결정적인 증거도 아니고 결정적인 그 무슨 제보도 아닌데도 불구하고, 어, 굳이 그렇게 했던 것은 또 여론에, 국민적 여론에 이렇게 호소하려고 하는 비언론적 기능에 에, 그
네. 음. 예.